네, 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자, 오늘 또 내일장 뭐사지 시작하기 전에 먼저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그리고 텔레그램의 양봉뉴스까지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가지고 온 종목 에스티엑스 어, 엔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특수사업부와 해군 함정용 엔진 수주 확대, 그리고 일 분기에 이미 영업이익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고객사 내수와 어, 여러가지 수출 프로젝트 증가로 앞으로 어, 하반기도 굉장히 어, 기대가 되는 어, 종목이고 기업입니다. 그래서 뭐 민수사업, 그리고 특수사업, 뭐 전자통신사업 같은 부분을 영위하고 있는데, 최근에 뭐 이런 선박용 엔진, 여러 가지 뭐 산업 엔진뿐만 아니라 어, 최근 또 이슈가 되고 있는 이런 방위산업용, 어, 방위산업에 대한 부분도 수혜를 입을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주가적으로 충분히 더, 어, 상방으로 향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간 매출액 계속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증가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종목 자체에 있어서 레벨업이 가능한, 어, 구간에 있습니다. 해서 이 종목 같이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고, 일단 또 이슈 통해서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어, 이러한 외형 성장이 계속 기대가 되고 있는데, 어, 최근에 이런 실적 개선, 실적 개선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주요한 요인을 봤을 때, 찾아봤을 때 첫 번째로 이런 특수사업부의 흑자 전환이 영업이익에 가장 큰 기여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말씀드렸던 이런 방위, 어, 해군 함정용 디젤 엔진 수주도 증가할 것이란 전망이 이런 외형 성장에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뭐 케이 나인 최근 또 수출 이슈가 있었죠. 케이 나인 자주포에 또 탑재되는 엔진을 수주하고 있는 영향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에서, 어, 또 실적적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함께 살펴보셨을 때, 어, 꾸준히 우상향하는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조정을 보인 부분이 있지만, 어, 지지를 잘 받으면서 어제 그리고 오늘 이렇게 반등을 한 모습이죠. 이런 뭐 조선업도 굉장히 호황을 이어가는 부분이 있고, 어, 더불어서 이런 방위적인, 방위산업적인 재료도 부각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자, 이 종목 매수를 하신다면은, 어, 매수를 하신다면은 매수가 내일이죠. 매수가 내일, 어, 시초가 아래에서, 어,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매수가, 어, 칠월 십이일이죠. 어, 시초가 아래 진입하시고, 손절가는 어, 최근 반등이 나왔던, 어, 만 오천육백 원 부근에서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일 차 목표가는 저항대, 어, 저항대인 만 칠천오백 원, 일 차 목표가 만 칠천오백 원, 어, 절반 정리하시면은 어, 충분히, 어, 나머지 물량으로 여유있게 가져가실 수 있다 보여집니다. 손절가를 좀 짧게 드린 이유는 최근, 어, 아시다시피 시장의 수급적인 부분이 굉장히 또, 어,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재료와 실적적인 부분이 굉장히 좋지만 또 시장 흐름 따라서 이탈했을 때 지지부진한 흐름 길게 가져갈 부분도 고려를 하셔야겠습니다. 해서 지금, 어, 내일 진입하셨을 때 손절가 목표가, 어, 말씀드렸던 부분으로 가져가신다면은 충분히 좋은 전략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 STX엔진 소개 짧게 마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그리고 텔레그램 양봉뉴스까지 꼭 참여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